오늘 주신 말씀의 본문은 사도행전 16장 31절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말씀 제목은 가정치유입니다. 가정치유. 새생명, 새생활 마지막 교재죠. <coughs> 신앙의 기초를 다지면서 그 가장 마지막으로 가정치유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21세기의 가장 큰 공격, 그것은 사단이 가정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목적은 부부가 아니고 자녀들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망할 것이니까 부부가 보면 만나기 전부터 영적인 문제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두 사람 다 영적 문제 있을 수 있죠. 그러면 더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죠? 부부인데 같이 살아야 되는데 각자 영적 문제가 너무 많다. 쉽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런 가운데 친척, 가문 가운데도 또 심각한 영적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부부만 그런 게 아니라, 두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은 그렇겠죠. 부부 두 사람은 그냥 영적 문제가 생겼겠습니까? 가문을 타고 조상을 타고 오래된 것이, 그죠? 그 가문의 어떤 배경이 사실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실제로 그렇다. 그러면 사실 쉽지 않은 겁니다. 그죠? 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니까, 두 사람만 해결해서 될 게 아닐 수 있으니까. 이러니 개인에게까지 문제가 옵니다. 부모에게 있는 영적 문제가 자녀에게 반드시 전달됩니다. 자녀가 부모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결해 주어야 합니다. 그걸 그냥 방치하거나 그냥 그대로 놔둬서는 안 되고 끊어줘야죠. 그죠? 대대로 내려오던 그 대물림이라면 끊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돌이키는 시간, 회복시키는 시간들이 필요하죠. 부부가 영적인 문제 있다. 사실 쉽지 않고 참으로 곤란할 수 있는데, 그러나 일단은 이해해야 합니다. 도와주면서 기도 속에서 나아가야 하는 거죠. 그리고 이때 복음을 가지고 싸워야 합니다. 그냥 투닥거리는 싸움 말고, 육신적인 싸움 말고 영적인 싸움을 해야 하죠. 본격적인 그 영적인 전쟁 벌여야 하는 겁니다. 이게 육신적인 싸움하고 다릅니다. 그죠?
육신적인 싸움은 서로 상처받고 서로 무너지고 서로를 공격하고 아프게 하는 거지만 영적인 전쟁은 살리기 위한 전쟁입니다. 흑암을 무너뜨리는 것이 그 사람은, 생명은 돕는 거라니까요. 그죠? 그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혹시 그런 싸움을 벌였는데 그렇게 갔는데도 해결되지 않는다. 한 사람이 예를 들어서 해결되지 않는다. 부인이 그런 마음으로 그런 기도 속에서 나아가는데 남편이 도대체 해결될 기미가 안 보인다. 그러면 헛거냐? 그러면 헛수고한 거냐? 그게 아니죠. 그 가운데 있었던 부인은 축복을 받을 겁니다. 마치 사울왕을 위하여 기도하던 다윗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것과 같이 사울왕이 자기 사위인데도 그 다윗을 죽이려고 온갖 수단을 쓰지 않습니까? 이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죠? 그런데 다윗은 그에 맞서 싸우지 않았다니까요. 내 도대체 못 살겠다. 저 인간 내가 죽이고 끝장을 봐야 되겠다. 그러지 않았다니까요, 다윗이. 그죠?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종, 하나님이 세운 왕, 그를 내가 죽일 수 없다. 나중에 사울 왕이 다른 일로 해서 전쟁에 나가서 죽게 되는데 그 소식을 기쁘게 갖고 온 사람, 오히려 그 사람 다윗은 죽여버렸다니까요. 그죠? 이제야 속이 시원하다. 이제야 내가 두 발 뻗고 자겠다. 이러면서 기뻐한 것이 아니라, 마음 놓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슬퍼하면서, 그죠? 그랬던 다윗이기에 축복받는 겁니다. 고멜을 위하여 기도하던 호세아를 축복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는 거죠. 호세아와 방탕한 타락한 그 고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게 또한 이스라엘의 모습이라니까요. 하나님은 그 가운데 있었던 사람 항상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고 이것을 보면서 가정치유를 누려야 하고 가정치유를 보아야 합니다. 사실 가정에서 일어나는 그 문제, 우리 집 문제는 그냥 우리 개인의 문제 아닐 수 있습니다. 그냥 우리 집의 문제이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곧 시대의 문제입니다. 요즘 한국 사회가 많이 바뀌어졌다 하지 않습니까? 그죠? 점점 각박해지는데 예전에 우리 사회는 대가족 사회였거든요. 요즘은 뭐 대가족이 아닌 것 정도가 아니라 1인 가족, 그죠? 완전히 가정이 해체되어서, 가족이 해체되어서 한 명도 많이 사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무 문제 안 생겼냐. 혼자 사니까 이제 무슨 자녀 문제, 학업 문제, 먹고 사는 문제 크게 상관이 없냐. 그렇지 않다니까요. 그죠?
문명은 편리해졌고 그걸 맞춰서 가정에서 혼자 살 수 있도록 음식도 나오고 가구도 나오고 다 요것저것 뭐 에어컨도 조그만 에어컨 나오고 다 나오는데 삶은 더 팍팍해지고 영적으로는 더 기갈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시대적인 문제라니까요. 그죠? 흑암이 아담과 하와 그 첫 가정부터 먼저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중요하다니까요. 우리는 이것을 알고 가정치유를 누려 나아가야겠습니다. 그래서 1대지를 보면 가정에서 일어나는 갈등 나옵니다. 그죠? 행복한 가정에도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해결하기 힘든 갈등이 가정에 있을 수 있습니다. 자라나는 배경을 통해 또 환경 속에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을 통해 또 하루 이틀 생긴 것이 아닌 오랜 시간 누적되고 쌓아져 왔던 상처가, 그죠? 또한 무엇을 배웠는가, 실패의 경험과 과거 이런 것들로 인해서 복합적으로 해결하기 쉽지 않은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우리 다락방에서도 지금은 뭐 그렇지 않지만 유명한 목사님인데 또 그 아내와 어느 순간 이혼까지 보게 되는, 이혼해야 되겠다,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생각할 만큼의 그 일들도 일어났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죠? 목사인데 또 다른 편으로 보면 또 사모인데 다른 사람들 눈도 있는데 또 복음 받았는데 얼마나 갈등이 많고 해결하기가 쉽지 않았으면 목사와 사모님이 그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죠? 그 어려운 고비를 사실은 그래도 잘 넘어와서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그런 문제 없는 걸로 알지만 그럴 수 있습니다. 또 실제로 수많은 우리 다락방에 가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런 일들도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중직자인데도 또 목회자인데도 렘넌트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훈련받고 그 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을 극복하지 못해서 넘어서지 못해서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다니까요. 그죠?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문제 삼아서는 안 됩니다. 그 자체가 사건인 것은 아닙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흑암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 이런 가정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갈등이 있으니까 사탄이 이것들을 도구로 이용하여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게 할 때가 그래서 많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일단 당연한 것으로 이해하고 그것을 분명히 알고 보아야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영적 문제로 알고 믿음으로 치유해야 합니다. 창세기 3장 1절에서 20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에덴 동산 사건, 다른 곳에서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가정에서 일어난 사건이라니까요. 그죠? 가장 서로 가까운 아담의 갈빗대를 취해서 하와를 만들었다고 할 만큼 그런 가정임에도 불구하고 서로 나중에 사건이 일어났을 때, 선악과 그 문제가 일어났을 때 다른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죠? 아담은 하와가 그래서 하와가 묵자고 해가 갖고, 그죠? 핑계대기 바쁩니다. 하와는 또한 저 뱀이, 흑암이 들어간 저 뱀이 나를 꼬여가지고 그렇게 얘기하죠. 그죠? 그들의 중심 속에 사실은 하나님 없었는데, 언약이 심겨져 있지 않았는데, 말씀을 두리뭉실 알았는데 그걸 제대로 보지 않고, 그죠? 창세기 3장의 이 사건으로 인해 요한복음 8장 44절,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 자녀에서 마귀의 자녀 됩니다. 나락으로 떨어지죠. 주님께서 오셔서 그래서 십자가 사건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다시 회복시키셨습니다. 근본적인 것을 바꾸셨죠. 갈아엎으셨죠. 새로운 시작을 하도록 만드셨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전서 5장 7절 8절, 아직도 사탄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속였던 것처럼 우리를 속이려고 또 우리를 틈타려고, 그래서 또 망하게 하고 실패케 하려고 아직도 노려보고 있습니다. 여러 자꾸 문제와 사건을 일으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10절에서 11절 나오는 것처럼 진리를 알지 못하도록, 고린도후서 4장 4절에서 5절 혼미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12장 25절에서 45절에 보면 소제하고 비우는데 그것이 사실 끝이 아니죠. 그 속에 복음 없으면, 그리스도가 주인 되지 않으면 다시 또한 이 흑암이 틈탑니다. 자꾸 그래서 실패를 가져오도록 망하게 하도록 하려고 하죠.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20절, 우리는 영적인 그 무장을 갖추어야겠습니다. 말씀, 또 믿음, 복음의 그 의 다 갖춘 그런 우리여야 하죠. 그래서 영적 문제를 알고 치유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알고 보면 영적 문제 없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죠? 누가 완전하다 말하고 누가 나는 올바르다, 깨끗하다, 틀림이 없다, 정확하다 얘기할 수 있습니까? 작아서 그렇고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대부분 다 그렇죠. 그죠? 그래서 그것을 알고 자신도 그러한데 상대방도 그렇다는 것을 알고 이해하면서 그냥 이길 수는 없으니까, 그냥 해결할 수는 없으니까 영적인 부분임을 알고 언약의 말씀 가지고 기도 속에서 우리는 이것을 해결해 나아가야 합니다. 그 답을 가지고 이미 결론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우리죠. 배우자를 치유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또 치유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도와주면 하나님의 큰 계획과 축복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호세아 가정을 성경적으로 이해해야 하죠. 그냥 호세아와 고멜이 만난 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시대적 메시지입니다. 호세아가 고멜에게 눈꺼풀이 씌어져 가지고 그렇게 결혼한 게 아니라니까요. 고멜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려함을 좋아하고 저 방탕한 삶 속에 있던 고멜이 오늘날로 따지면 목회자하고 결혼하는데 무슨 생각으로 했겠습니까? 그죠? 사모님이 돼야 되는데 그래놓고는 그게 안 되니까 계속 문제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게 그냥 호세아 한 개인, 고멜 한 사람 그 일이 아니라니까요. 시대적 메시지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그랬거든요. 유대인들이 그랬거든요. 그죠? 그리고 사울 왕과 사울 왕의 땅들을 이해한 다윗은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또 형들을 이해한 요셉은 전 세계를 살리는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문제를 이해하면 시대적 응답을 또한 받습니다. 바울이 그랬죠. 그죠? 바울이 가진 것도 많고 갖춘 것도 많지만 참된 복음을 만나고 나니까 올바른 방향이 설정된 겁니다. 그동안 자기가 잘한다고 한 것이 잘하는 것이 아님을, 문제 없는 줄 알았는데 엄청난 문제 속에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 시대적 응답을 가지고 그래서 전도 선교 가운데 그것을 기회로, 그것을 축복으로 바꿀 수 있었던 바울이죠. 가정의 영적 문제를 알고 희생하면 그래서 위대한 증인의 집이 됩니다. 그것을 알고 가지고 누린 사람, 그 사람이 증인이죠. 증거를 가졌으니까. 그죠? 우리 모두가 이러한 복음의 증인, 가정치유의 증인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 사별할 수도 있습니다. 부부 간에, 그죠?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없죠. 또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 이혼도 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이 맺어준 것을 사람이 갈라놓을 수 없다 얘기하지만, 그죠? 그게 맞지만 모두가 행복하게 살아야 하지만 이혼할 수 없습니까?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까? 일어날 수도 있죠. 복음 안에서도. 그런데 그것이 맞고 틀리고가 아닙니다. 혹시 만약에 하나 그런 일이 일어났다. 그걸 손가락질 해야 되겠습니까? 아이고, 저건 진짜 복음 가진 인간들이 아니야. 복음 가졌으면 저렇게 못할 건데. 그 얘기를 하고 있겠습니까? 그게 그들을 살리는 것, 그들을 치유하고 고쳐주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또한 파경지경에까지 놓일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전부 영적 문제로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아야 합니다. 그 사건 자체에 휩쓸리지 말고 그것을 가지고 또 율법의 잣대로 들이대고 복음 얘기하면서 결국은 율법으로 다시 되살아 나는 그 율법으로 선을 내밀지 말고, 그죠? 꼴쳐보지 말고, 또 완전 왕따시키지 말고, 복음 안에서도 얼마든지 이런 일 저런 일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게 진짜 복음이죠. 그걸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참된 복음을 깨닫지 못한 겁니다. 우리의 복음은 그 정도로 시시하고 그 정도로 좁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부부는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향하여 온전한 방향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주인으로, 주인은 남편도 아내도 아닙니다. 가정에서, 그죠? 가정에서의 주인도 남편도 아니고 아내도 아니라니까요. 그리스도가 그 가정에서도 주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남편도 아닌 아내도 아닌 자녀도 아닌 그들의 중심이 아닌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봐야 하죠. 그러니 우리의 개인 그 가정이 미션홈인 겁니다. 간판을 미션홈 이렇게 붙여야지만 미션홈이 아니라니까요. 그곳이 그 자체가 선교지입니다. 그 자체가 현장이라니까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가지고 사명을 품고 나아간 그 모여진 만남이라니까요. 그 작은 것에서부터 전 세계 복음화는 될 겁니다. 그것을 우리는 보아야 하죠.
어차피 우리 개인이 그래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한 개인이 가정에 이루는 그 한 명 한 명이 이것을 알고 누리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시집갈 그런 처녀 아가씨들 같으면 좋은 남편을 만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보다는 좋은 부인이 되어서 내가 잘 도와야겠다, 그런 마음을 먹는 것이 중요하죠. 이게 꼭 지금 여자 얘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남자도 똑같죠. 반대로 생각하면 되죠. 남편 같으면 내가 좋은 여자, 쭉쭉빵빵 날씬하고 예쁘고 또 배경도 좋은 그런 여자를 만나야 되겠다, 그 생각할 것이 아니라 내가 진짜 좋은 남편이 되어서 나도 살고 또 아내도 또 그 가정을 이루는 그 가운데서 있는 모든 이들을 살리는 자녀까지도 온전히 세워가는 그런 사람이어야겠다. 그렇게 마음 먹는다면 달라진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왜 우리가 현장을 위하여 이렇게 움직여가야 하나, 이 가정치유를 보고 가야 하나, 그것은 우리의 삶이 현장에서 전도하면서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죠? 네가 가진 것, 그것을 너에게 준다. 베드로와 요한이 얘기한 거죠. 그죠? 사실은 우리가 포장할 수 있고 감출 수 있지만 결국 그것은 드러난다니까요. 감추어지지 않습니다. 자기 가정에서 복음이 안 되는데, 복음을 누리지 못하는데 어디 다른 사람들 돕고 살리고 그들에게도 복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무슨 제가 말하는 가정 안에서의 복음, 나부터의 복음, 그것이 완벽해야 된다, 잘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은 개인에게나 또 가정에서나 어느 곳에서나 동일한 복음입니다. 그죠? 꾸민다고, 감추어진다고, 포장한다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유 목사님 전에 한번 그렇게 표현하신 적이 있죠. 화요제자 메시지 가운데인데, 그죠? 모자 덮어 쓰고 이리 있다가 바람 불면 날아갈까 붙잡고 우리의 모습, 그죠? 진짜는 사실 그게 아닌데 그게 왜 그 말씀 하셨냐. 지금은 또 요즘 그 말씀 잘 안 하시던데, 그래서 포장을 넘어서 화장을 넘어서 변장, 어떤 다 그런 용어까지 막 쓰셔가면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왜 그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걸, 아, 그래, 세상은 악해. 세상은 다 포장되어 있어. 세상은 겉으로는 잘 된 것 같지만 속으로는 아니야. 그거 하라고, 그 얘기 하라고, 그 생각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세상은 어차피 그 속에 있는 거거든요. 그죠? 세상은 어차피 불신자 주관하고 있어서 흑암 가운데 잡혀있는 그들이라서 당연히 그렇게 되어 있는 거고, 제가 볼 때 그 말씀 주신 것은 우리 다락방에 주신 말씀입니다. 복음 가졌다고 얘기하는 우리들을 보고 하시는 말씀이라니까요. 하나님께서 유 목사님이 누구 뭐 싫고 좋고 해서 그 말씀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유 목사님에게 주신 말씀이죠. 잘난 체하고 대단한 줄 알지만 사실은 너희 자신을 봐라. 너희가 진짜 복음이냐? 너희는 진짜 제대로 되어서 남들의 티가 그래 보이냐? 너희 눈 속에 들보는 안 보이냐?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나의 현장이 멀리 있는 곳이 아님을, 가까이에 있고 내가 있는 그곳, 그 가정부터 복음이 되어야 함을 오늘의 말씀 통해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그 말씀들을 누려가야겠습니다. 모든 것은 복음 전파를 위하여 있습니다. 이것이 없다면 우리가 이 땅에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나의 모든 현장이, 내가 있는 모든 곳이 이면계약 가지고 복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임을 알고, 밖에서는 잘하고 교회에서만 번지를 하고 집에서는 엉망이고 나의 가정은 사실은 복음 아니고 그것이 아닌 참된 복음을 어디 곳에서도 누리는, 이중생활 삼중생활 하지 않는 깨끗하고 순수한 복음 속에 있는 저와 우리 모두여야겠습니다. 그래서 새생명, 새생활, 새신자들이 가장 먼저 누리고 알아야 할 것들, 그 종합편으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가정치유의 이 말씀 주신 겁니다. 복음을 왜 받았냐? 내가 살고 나의 가정부터 살리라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우리의 시작이어야겠습니다. 이것은 새신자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중직자도 목회자도 마찬가지죠. 언약의 말씀 가지고 저를 포함해서 모두가 이 말씀 가지고 누리며 나아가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가정치유의 말씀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누구나 가정이 있습니다. 그 가정이 그냥 있는 가정이 아님을, 먹고 자고 하는 곳만이 가정이 아님을 오늘의 말씀 통해 기억하게 하소서. 아담과 하와, 흑암은 그 가장 먼저 첫 번째 되어 있는 가정부터 공격한 것처럼 우리는 그래서 이 가정을 회복해야겠습니다. 이 가정 속에서 참된 복음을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여야겠습니다. 오래된 것, 또 여러 가지 배경이 있어서 하루아침에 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고 우리는 또 기도를 품고 나아갈 수 있기에 그것이 된다 안 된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고쳐진다 안 고쳐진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언약 가지고 그 가운데 도전하고 나아가는 우리여야겠습니다. 그러면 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우리 모두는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게 될 것이고 우리의 힘으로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것을 온전히 누리고 나아가는 그 답을 미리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인도해 나아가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것을 이 시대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